잠깐만! 이게 무슨 냄새야?
아니 이게 뭐야?
너희들 중에 집 안 치운 사람 있어?
나 아니야.
나도 아니야.
난 오늘 아침부터 집에 들어오지도 않았어.
비번을 모르면 아무도 들어올 수 없는 밀실, 그리고 더러운 집안. 범인은 이 안에 있습니다.
아니 범인이 이 안에 있다니 우리는 집안일을 다 했다고요.
지금 얘기하고 있는 효정 후배님, 아침에 빨래를 했다고 했는데 저기 후배님의 양말이 보이네요. 밀어놨던 빨래 더미를 그냥 두고 나갔을 가능성이 높아요.
진짜 아니에요. 나 바빠서 대충 신고 나갔을 뿐이라고요.
아직 당신의 범인이라고 말한 적 없어요. 그리고 아까부터 불안에 떨고 있는 민지 선배님, 민지 선배님한테서 만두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
전 만두를 좋아하긴 한데 오늘은 진짜 안 먹었어요.
저 싱크대 위에 있는 만두 봉투는 뭐죠?
언니 만두 먹고 안 치웠어?
언니 만두 끝난다면서요.
이건 분리수거하려고 일단 안 버리고 가지고만 있었어요. 단지 그뿐이었다고요.
그렇다면 범인은 한 명으로 좁혀지겠군요. 희정 선배님.
말도 안 되는 소리.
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항상 일을 미루곤 하죠. 그리고 더욱 중요한 건 집안일을 하는 걸 한 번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.
그건 애들이 잘 때 혼자 해서 그런 거라고요.
그뿐만이 아닙니다. 희정 선배의 방은 유독 먼지가 가득해요.
미세먼지 때문에 그래요. 그리고 10분 전에 저는 빨래도 널었는걸요?
잠깐! 방금 널었다는 빨래가 뽀송뽀송하군요. 빨래를 한 적이 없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.
어렸을 때부터 미루는 게 습관이 돼서 어느 순간부터 이 게으름에서 나올 수가 없었어요. 안 되지 안 되지 하면서도 내 삶을 변화시킬 수 없었어.
우리가 도와줄게.
할 수 있을까요?
아직 늦지 않았어요. 라이프클래스. 우리 모두를 위한 삶을 배우는 클래스죠.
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.
당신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. 어쩌면 아직 배우지 못했을 뿐이죠. 사회는 배웠지만 여전히 인간관계가 어렵고 무엇이 옳은지 알지만 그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모두를 위해서 준비된 라이프클래스. 삶을 배우는 이 클래스를 통해서 당신의 삶이 변화될 거예요.
좋아요. 저 해볼게요. 나도.
저도 해볼게요.
오늘도 한 건 했군. 진실한 삶은 언제나 라이프클래스!